오늘은 나의 신나는 첫 MT. 오늘로써 수분대학교의 인싸로 거듭나겠어.
20년 전통의 바람 따라 물 따라 여행 동아리 오리엔테이션 오신 여러분들께 환영합니다. 우리 처음 만났으니까 간단하게 또 자기소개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기 19학번 신입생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19학번 신입생이고요. 여행 동아리 같이 재밌게 해봅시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동아리 건배주 구호가 있습니다.
네.
제가 바람 따라 하면 여러분 물 따라 해주시고 딱 건배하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까?
네.
아시겠죠?
네.
자, 갑니다. 자, 바람 따라!
물 따라!
게임 스타트! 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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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리. 아, 둘이 따라가! 야, 수빈아, 집에 가라니까.
아, 싫어. 가라고.
필요하지 않아. 이렇게 파릇파릇한 새내기들 많은데 너가 계속 이렇게 남아있으면 안 돼.
나도 18학번이야.
안 되는 말이야. 어? 너네 후배가. 은미야, 괜찮니?
네네, 괜찮아요.
은미야, 근데 왜 이렇게 피부가 떴어?
너 피부 떴어?
야.
오빠, 언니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응? 어디 간다고?
화장실, 화장실.
빨리 와야 돼.
어, 알았어.
아, 진짜지?
나 피부 왜 이래? 여기 다 떴잖아. 마스크팩 해야겠는데? 아, 에센스 봐. 완전 흘러 넘치잖아. 아, 빨리 해야겠다. 아, 촉촉해. 드디어 사는 것 같아. 에센스가 막 흘러 넘치네. 아, 대박. 대박이네. 붙이고 나서도 에센스가 엄청 많네. 이제 한번 떼볼까? 아, 드디어 피부가 좀 사는 것 같네. 아, 진짜 촉촉하다.
뭔데?
오!
역시 마스크팩은
피부통장 수분 적금이지!